아이고 반가 반가. 이거 가빈 씨 인사?
아이고, 임 팀장님 반갑구만. 반가워요.
어, 반가워. 아, 나는 아직도 가빈 씨한테 적응이 안 되네 진짜. 아, 나 정말. 뭐 오늘도 보아하니까 과거에서 현재로 출근한 것 같은데, 어?
그리고 반갑구만 할 정도면 이거는 가마 타고 왔을 것 같은데.
가만해, 옛날 사람. 두 분 유머에 제 배꼽이 심리 밖으로 줄행랑을 쳤습니다. <laughs>
유머 심리박 주랭랑. 와, 걸을 타선이 하나도 없다.
아유, 아, 배꼽, 내 배꼽 어디 갔지?
가빈 씨, 그래서 뭐 타고 출근했냐고요?
아, 저 따랭이 타고 출근합니다.
아, 요새 젊은 분들이 따릉이 타고 출퇴근 많이 하더라고.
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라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
왜 미쳐가는 건데? 가빈농!
그거는 MZ가 미친 자의 줄임말이었네, MZ.
아, 미친 자? MZ?